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김기범 편집장입니다. 이번에 포르쉐 초청을 받고 깜짝 놀랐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한다는 거예요. 이번 행사가 열린 곳은 요하네스버그였습니다. 영어로는 조하네스버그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할 차종은 포르쉐 구일일 터보 S입니다. 포르쉐 구일일의 끝판왕이죠. 코드네임 구구일의 칠 세대 구일일이 이번에 부분 변경을 거쳤는데요. 구일일 터보도 함께 화장을 고쳤습니다. 구일일 카레라 시리즈는 full model change 못지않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엔진입니다. 배기량을 삼 점 영 리터로 줄이고 터보차저를 얹었죠. 그 결과 성능과 연비를 다시 한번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카레라는 삼백칠십 마력, 카레라 S는 사백이십 마력입니다. 각각 이십 마력씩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카레라도 터보이다 보니까는 기존 구일일 터보의 상징적 위상이 좀 모호해진 것 같은데 뭐 포르쉐는 별로 개의치 않는 눈치입니다. 포르쉐가 스포츠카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걸 보면은 당구 고수가 점수 빼는 모습이 연상이 돼요. 이번에도 딱 이십 마력씩 올렸잖아요. 아주 조금씩 감질맛 나게 올립니다. 좀 넓게 보면 구일일의 모델 전략도 그렇습니다. 밑바탕 하나를 잘 만든 다음에 지붕을 덮는지 아니면 고정식인지 또 굴림 방식, 출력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모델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 모델에 나름의 개성과 의미를 부여하죠. 심지어 구일일 터보도 굳이 터보 S를 만들어서 다시 두 가지로 이원화했죠. 전형적인 다품종 소량 판매 전략입니다. 포르쉐는 자동차 업계가 인정하는 장사의 달인이죠. 우린 요하네스버그에 도착해서 여장을 풀자마자 곧장 행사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요하네스버그에서 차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키알라미 서킷이에요. 키알라미는 줄루족 언어로 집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서킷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후에 아프리칸 그랑프리나 에프원 등의 경주를 치렀다고 그래요. 최근에 몇 년 전에 이 서킷이 경매에 나왔대요. 그걸 포르쉐 남아공 importer가 샀습니다. 그리고 대대적인 renovation 공사를 마쳤습니다. 새 단장 이후 첫 행사가 바로 이번 시승회였어요. 대충 어떤 스토리가 있었을지 연상이 됩니다. 남아공 importer 사장이 포르쉐 본사에 제안을 했겠죠. 우리 끝내주는 서킷 지었는데 여기서 행사에서 좀 알려주면 안 될까?
아마도 그 이유 때문에 전 세계 기자들이 이 먼 곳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서킷으로 들어섭니다. 버스를 탄 채로 서킷을 한 바퀴 먼저 돌았습니다. 내일 시승을 앞두고 미리 눈인사를 나눈 거죠. 이곳이 바로 행사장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행사를 하더라도 포르쉐 행사장의 분위기는 비슷합니다. 아주 밝고 깨끗합니다. 여기서 잠깐 포르쉐 코리아의 홍보 담당 최희윤 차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포르쉐 코리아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최희윤입니다. 저희는 지금 뉴 구일일 타르가, 뉴 구일일 터보, 뉴 구일일 사 시리즈 미디어 론칭을 위해서 요하네스버그에 와 있습니다.
네, 터보도 타죠, 이번에?
네네.
아, 터보 타죠? 그러면은 이번 행사에는 기자들이 몇 명 정도 온 거예요?
지금 저희 한국을 비롯해서 일본, 중국, 그리고 북유럽 기자님들까지 총 서른여섯 분 오셨습니다.
네네. 아, 네.
이날 포르쉐는 최초의 구일일 터보와 최신형 구일일 터보 S를 함께 세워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덩치 차이가 상당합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예전에 아담한 구일일을 더 좋아합니다. 포르쉐는 이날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신형 구일일 터보의 전반적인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제가 핵심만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일단 디자인이 좀 더 샤프해졌습니다. 헤드램프는 위아래 두 개의 광원으로 나란히 배열을 했고요. 앞범퍼는 흡기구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범퍼 옆쪽에는 아가미처럼 열을 빼낼, 어, 칼집을 점였습니다. 도어 핸들도 새롭습니다. 첫 구일일을 보게 되면 손잡이 주변에 패널이 따로 있었는데 그 패널을 없애서 차체 철판에 바로 손잡이만 있죠. 한층 깔끔합니다. 뒤쪽을 보게 되면 엔진룸 커버에 세로줄이 저는 좀 참빛이 떠오르는데요. 저는 아직 좀 눈에 익지는 않습니다. 뒷범퍼가 워낙 우람해서, 어, 첫인상을 압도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시선이 좀 가지 않아서 더 낫습니다. 머플러는 네 가닥입니다. 두 가닥씩 양쪽으로 뽑았고요. 터보는 반짝거리는 크롬, 터보 S는 블랙 크롬으로 단장했습니다. 테일 램프는 마칸처럼 입체적으로 다듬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좌우 램프 하나당 네 군데에서 불을 밝힙니다. 이번 구구일부터 구일일 터보의 차체는 구일일 시리즈 중에 가장 넓습니다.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구일일 지티쓰리는 구일일 카레라 포와 똑같고요. 그래서 구일일 터보의 차체 너비는 천팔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카레라보다는 칠십이 밀리미터, 카레라 포보다는 이십팔 밀리미터 더 넓습니다. 엔진은 기존과 같은 수평대향 육 기통 삼 점 팔 리터 트윈 터보입니다.
카레라 시리즈는 downsizing을 했지만 터보는 아직 그대로입니다. 출력은 카레라 시리즈처럼 각각 이십 마력씩 높였습니다. 구일일 터보는 오백사십 마력, 터보 S는 이제 오백팔십 마력을 냅니다. 최대 토크는 구일일 터보가 오 점 공구 킬로그램 미터 더 늘었고요. 터보 S는 그대로입니다. 최고 속도는 터보가 시속 삼백십오에서 삼백이십 킬로미터, 터보 S가 시속 삼백십팔에서 삼백삼십 킬로미터로 늘었습니다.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일 초에 얼마나 움직일까요? 무려 구십일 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한 속도죠. 두 엔진은 터보차저가 다릅니다. 하지만 둘 다 터빈의 날개 각도를 무단으로 바꾸는 브이지티가 기본입니다. 감질맛 나죠? 그런데 다음날 몰아보고 아주 녹초가 됐습니다. 동시에 연비는 육 퍼센트 더 좋아졌습니다. 이게 정말 힘든 거죠. 스티어링 휠엔 구일팔 스파이더처럼 다이얼 버튼을 달았습니다. 운전 모드를 고르는 스위치인데요. 어, 영이라고 쓴 게 노멀이고 S가 스포트, S 플러스는 스포트 플러스입니다. I는 individual의 약자입니다. 가운데 빨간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차가 미칩니다. 어떤 모드에서건 순간적으로 이십 초 동안 스포트 플러스 모드로 변합니다. 평화롭게 달리다가 갑자기 쏘고 싶을 때 누르면 되겠죠. 스티어링 휠의 지름도 삼백육십 밀리미터로 아주 아담합니다. 실내를 보게 되면은 센터 fascia 쪽에 모니터가 낯섭니다. 이전보다 한층 커진 모니터가 보입니다. 칠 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이고요. 어, 이 안에 이제 포르쉐 커뮤니케이션 매니지먼트, 피씨엠이라고 하죠. 피씨엠에 포함된 각종 기능이 들어갑니다. 근데 베젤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아마도 마칸이나, 어, 그 밖에 더 작은 포르쉐와 같이 쓸 걸 감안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어, 참고로 포르쉐는 원가 절감과 생산관리 노하우를 토요타한테 배운 적이 있죠. 천구백구십 년대 초 회사가 침몰할 위기에 처했을 때였는데요. 당시 포르쉐는 단 한 대의 신차를 개발할 자금밖에 없었습니다. 그 돈으로 만든 차가 박스터였죠. 그리고 대박을 냈습니다. 그 당시 그 결정을 밀어붙인 게 생산관리 직원으로 들어와서 나중에 사장까지 한 벤델린 비데킹입니다. 피씨엠엔 이제 애플 카플레이도 들어갑니다. 사용자와 자동차를 잇는 연결성, 영어로는 connectivity라고 하죠. 이게 요즘 자동차 업계의 화두입니다. 또 아이티나 가전업계가 호시탐탐 노리는 먹잇감이기도 하죠. 어, 이번 구일일 터보 시리즈의 소위 제로백이라고 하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각각 영 점 이 초씩 단축했습니다. 그 결과 터보는 삼 초, 터보 S는 이 점 구 초가 걸립니다.
스포츠 chrono 패키지를 달고 launch control을 썼을 때 기록입니다. 이번 구일일 터보 엔진은 가속하다 잠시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도 스로틀 밸브를 잠시 열고 기다립니다. 재가속 때 보다 신속하게 흡기를 공급하기 위해서인데요. 그 결과 반응이 한층 더 빨라졌죠. Overboost 기능도 담았습니다. 대략 이천백에서 사천 알피엠 사이에서 boost up을 영 점 일오 바 더 높인다고 합니다. 포르쉐 Traction Management 피티엠이라고 하죠. 역시 이번에 좀 더 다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응이 좀 더 빠르고 더 영리해졌다고 설명합니다. 앞범퍼 아래쪽에는 lip spoiler가 숨어 있습니다. 뒷날개도 전동식으로 오르내립니다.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나오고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에선 다시 들어갑니다. 터보 역시 차체 앞쪽을 사십 밀리미터 들어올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추가 금액을 내고 선택해야 되는 옵션입니다. 폭스바겐을 통해 선보인 다중추돌 방지 기능도 넣었습니다. 일 차 충격이 감지되면 운전자가 제대로 대처를 못하는 사이에 후방차가 추돌을 했을 때 브레이크를 안 밟아서 쭉 밀려나가면서 중앙선을 넘는다든지 이런 위험한 상황을 막기 위해서 충격을 감지하는 순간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기능입니다. 성능 제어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눈여겨보는 항목 중에 하나죠. 이번에 포르쉐 엔지니어들을 만난 김에 물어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측정하는지. 저희도 성능 계측을 하다 보니까는 늘 궁금했던 점인데요. 어, 포르쉐 쪽에서는 시뮬레이션이 아닌 실제 측정한 기록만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가속이나 제동 등 어떤 종류의 성능 테스트를 할 때든 차는 한 명이 몰지만 두 사람이 탄 몸무게로 맞춘대요. 그 무게가 백사십 킬로그램이랍니다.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 두 명이 타는 상황을 가정해서 이제 운전자 한 명 타면 나머지는 무게 추렁겠죠. 사실 가속이야 그냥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면 되니까 그렇게 궁금하지 않았는데 제동 테스트가 궁금했습니다. 포르쉐 엔지니어 얘기를 듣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어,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멈춰설 때까지 그 제동 테스트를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해주는데, 제동 테스트를 하기 전에 절차가 있답니다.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까지 제동을 이십오 회 반복을 한 다음에 이 항목의 제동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브레이크를 충분히 가열시키고 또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가열된 상태에서 제동을 했을 때 기록을 발표를 해야지, 어, 차가운 상태에서 제동을 하는 것과 거리 차이가 많이 나지 않고 또 포르쉐 자체적으로도 내구성에 충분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준비 과정을 거쳐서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아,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포르쉐는 해마다 전 세계 서킷을 돌면서 포르쉐 월드 로드쇼를 진행하는데요. 굉장히 가혹한 주행을 거듭합니다. 그런데 일 년 내내 그렇게 뺑뺑이를 돌리고도 브레이크는 패드만 갈지 로터는 전혀 손도 안 댄다고 합니다. 포르쉐 브레이크의 내구성을 엿볼 수 있는 단서 중에 하나입니다. 비단 피씨씨비가 아니더라도 그냥 철로 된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자, 남아공에 도착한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요하네스버그 포시즌스 리조트 앞에 시승차가 도열했습니다. 구일일 터보와 터보 S, 카레라 포와 포에스, 그리고 각각 모델의 쿠페와 카브리올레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트랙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카레라 포로 먼저 예습 삼아 서킷을 돌았습니다. 삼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의 느낌이 정말 궁금했는데요. 어, 굉장히 얄궂게도 자연흡기 엔진의 특성을 기가 막히게 흉내냈습니다. 최대 토크 뽑는 시점도 슬그머니 뒤쪽으로 밀어놨고요. 하지만 downsizing 터보 엔진의 존재를 숨길 수 없는 단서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운드였습니다. 고회전으로 접어들면 금속성 회전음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바로 터빈에서 나는 소리죠. 그러나 반응성은 정말 눈부십니다. 가속 페달을 건들면 정말 경련하듯이 힘을 뿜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But as soon as he is back, you'll be uh, on the road.
Okay, we'll wait here.
You'll just wait here. Perfect, thank you.
드디어 구일일 터보 S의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인스트럭터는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를 몰고 우리를 이끕니다. 소위 제로백이 이 점 구 초죠. 정말 막힘이 없습니다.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내리막, 오르막이 섞여 있고 블라인드 코너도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만치 않은 트랙인데, 보통 트랙을 달릴 때는 이런 히-, 가속 페달을 밟는다든지 braking point를 좀 잘못 잡게 되면은 나중에 정작 힘이 필요할 때 힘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굉장히 허탈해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구일일 터보 S로는 그럴 걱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토크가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심지어 직선 가속대는 인스트럭터가 타는 지티쓰리 알에스를 금방 따라잡죠. 물론 코너에서는 다시 멀어지지만. 구일일 터보 S는 정말 궁극의 욕심쟁입니다. 힘과 위상, 쉬운 운전까지 모두 거머쥘 수 있는 구일일계의 지름길이자 치트키죠. 시승을 마치고 구일일 라인 개발을 총괄하는 엔지니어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제 십분의 일 초 단위로 제로백을 개선하고 있는데 물리적으로 성능을 높이는데 한계가 온 것 같다. 과연 구일일 터보의 가속은 어디까지 단축시킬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아직 단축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답니다. 그러나 만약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을 이 점 육 초보다 줄이게 되면은 경주형이 아닌 이상 일반 타이어로는 노면을 붙들 방법이 마땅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육 초 밑으로 더 가속이 빠른 차가 나오기는 당분간은 어렵겠죠. 아울러 다음 세대 구일일 터보도 전기 모터의 도움 없이 이 내연기관, 기존 엔진만으로 성능을 개선할 수 있다고 귀띔했습니다. 끝판왕의 감질맛 나는 진화. 그런데도 몰아보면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안겨줍니다. 구일일의 진화는 겪고 또 겪어도 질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